안녕. 오늘 이 시간에는 크리스마스 장식품인 ornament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준비물은 원하는 색깔 이백육십 큐 풍선 하나면 되고요. 저는 노란색을 준비했어요. 한번 만들어 봐요. 자, 바람은 펌프에 끼시고요. 네 번만 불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바람 조금 빼주시고요. 묶는 법 아시죠? 매듭을 길게 잡아당겨서 두 손가락 사이에 끼우시고요. 밑에 있는 걸 위로 살짝 올리시면 이렇게 쉽게 잠깁니다. 자, 바람이 뒤로 가게끔 한번 꼭 누르시고요. 쭉 밀어서 말랑말랑하게 만드세요. 그러면 만들 때 터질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방울을 열두 개 만들 거예요. 자, 자기 손가락 한 세 마디 정도의 방울을 하나 만드셔서요. 첫째 방울이 풀리면 짜르르 하고 다 풀려요. 그러니까 꼭 풀리지 않게 이렇게 꼭 잡고 계시고요. 그래서 열두 방울을 만들 거예요. 음, 풀리지 않기 위해서는 좀 방울을 만드셔서 좀 여러 번 이렇게 돌려주세요. 그래야지 풀리지 않아요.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, 열한 개, 열두 개. 열두 개의 방울을 만들었어요. 쫙 피실 때 풀리는 게 없어야 돼요. 자, 여기하고 끝하고 매듭을 같이 묶어줍니다. 네. 그리고 나머지는 필요 없어서 저는 가위로 자를게요. 자, 풀리지 않게 한번 더 단단하게 묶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짜투리는 미우니까 살짝 잘라 버리시고요. 자, 이렇게 열두 개의 방울로 이제 매듭을 가운데로 네 개, 두 개, 두 개에서 네 개를 하나로 묶습니다. 이렇게.
돌렸어요. 자, 그 다음에 요 밑에 거, 밑에 거 하나, 그 다음에 위에 거 하나, 둘, 세 개를 같이 이렇게 그래서 기역자가 되게끔 할 거예요. 자, 요거 요 방울하고 위에 거 하나, 둘, 세 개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. 그러면은 요런 모양이 돼요. 기역자 모양으로. 자, 요거를 이렇게 돌리셔갖고요. 요 사이에다 끼시는 거예요. 밀어서 되셨어요? 자, 요번에는 요거를 살짝 돌려서 이쪽으로 끼시면 돼요. 걸리셔갖고요. 끼시고 이제 요 사이사이를 십자가 되게끔 이렇게 만져주시면 돼요. 자, 한 바퀴 도니까 이렇게 이쁜 열두 벌의 공이 됐어요. 이 공으로 어, 꽃잎을 내서 꽃도 만들기도 하고요. 또 이렇게 오너멘트처럼 사용하기도 하고 풍선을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저는 오늘 오너멘트를 만드니까 이렇게 만든 거에 미리 준비한 실줄이나 저같이 실로 한 곳에 살짝 묶어주세요. 이렇게 묶어주시고요. 이렇게 리본을 만들지 않아도 나인스토어나 한국에는 천양백화점 같은 데 있죠? 다이소나 뭐 이런 데 보면 이런 리본들이 만들어져 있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거를 사용하시면은 시간도 벌 수 있고요. 이쁘게 장식할 수 있, 있어요. 자, 이렇게 빨간 리본을 이렇게 달면은 예쁜 크리스마스 ornament 장식이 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